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 여러분 신비라고 하는 친구한테 첫 번째 맛있는 치킨을 한번 선물해 줄게요.
어.
자, 우리 이쪽에 계신 여성분께서 신비에게 고기를 줄 겁니다.
어.
자, 한번 잡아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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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꼭 잡으시고 쏙 가져갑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어.
자, 우리 먹는 모습도 한번 관찰을 해봐야겠죠? 전체적인 몸의 형상이 고양이랑 비슷해요. 고양이의 친척 되겠습니다.
음, 우와, 소리나.
고양이과 동물. 자, 지금 이렇게 맛있는 치킨을 먹고 있는데 어, 뼈를 발라 먹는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우리 호랑이들은 뼈까지 모조리 다 먹을
진짜 못 먹는. 그러게. 음.
굉장히 소화력이 좋다는 뜻입니다.
과자 먹는 것 같아.
살코기를 주면 씹지 않고 바로 삼키지만 뼈가 있으면 질겅질겅 씹어서 먹어요. 어, 오늘 벌써 다 먹었어요.
음.
자, 먹는데 몇 초 안 걸리는 것도 우리 호랑이들의 특징. 자, 이번에는 하나 더 줄 건데 가운데 계신 여성분께서
가운데 계신 제가요?
어, 잡아보시고요. 자, 눈이 엄청 이뻐요. 눈 맞춰주시고.
어.
자, 먹이 하나 넣어주세요. 아, 잘하셨습니다. 자, 눈이 무슨 색이었죠?
어. 파란색? 파란색?
그렇죠. 약간 푸른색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백호들의 특징이에요. 우리 일반 뭐 사자, 호랑이, 뭐 웬만한 애들은 다 노란색의 눈을 가지고 있지만 백호들만 푸른색의 눈을 가지고 있고요.
아,
음.
하나, 둘, 셋, 출발! 바로 출발합니다. 이 사파리 여행을 함께할 사육사 김영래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즐거워.
저희 시어머니랑 성함이 똑같으신데요?
아!
<laughs>
네.
그렇다면 버스와 저희 집차의 가장 큰 차이점부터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 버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창문이 있었지만 열렸나요? 안 열렸나요? 창문이 안 열렸어요.
안 열려요.
그렇죠? 단순히 눈으로만 동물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창문도 이렇게 열어드립니다. 그래서
오!
헐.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우리 사자와 호랑이, 곰 이렇게 세 종류의 맹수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 그 이름은 유비. 저희 에버랜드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백호예요.
음.
지금 나이가 이천육 년생이니까 몇 살이야?
음,
한 만 십사 세 정도 됐어요. 그쵸? 사람으로 치면은 약 칠십에서 팔십 세의 나이입니다.
음.
우리 호랑이는 엄청 멋있게 생겨서 오래 살 것 같지만 고양이랑 수명이 비슷해요.
고령이시네. 어.
짧으면 한 십삼, 십사에서 길어야 한 십구 년 정도의 어, 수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유비는 할머니 호랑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친구의 모습을 잘 기억해 놓으세요. 이따가 젊은 호랑이를 보면은 이 친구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음.
자, 그럼 할머니는 쉬게 냅두고 우리 저기, 자, 우리
아, 그래요?
아,
이부에게는 맨 뒤에 계신 여성분들도 안 하시면 섭섭하시니까 해볼 거예요.
아, 괜찮은데?
한 번만요. 한 번도 안 하시면은 집에 가서 생각나요.
<laughs> 어, 그러시구나.
어이, 안녕하세요.
우와.
아, 그래, 안녕.
어, 어, 어.
자, 지금 양옆으로 왔어요. 양쪽으로 왔는데
어. 우.
헐.
한쪽은 머리가 짧고 한쪽은 머리가 길어요. 그렇죠?
응. 얘는 암놈, 쟤는 순놈.
이렇게 머리가 긴 게 수컷, 짧은 게 암컷. 우리 암컷이 먼저 왔기 때문에 암컷한테 먼저 하나 줍니다.
많이 왔어.
우와.
자, 우리 조수계 계신 분께서 네, 호랑이와의 차이점을 한번 몸으로 느껴보세요.
달라들어.
내밀어주세요.
우와.
이야. 자, 뭔가 호랑이는 쏙 가져가는 느낌이라면은 얘네들은 막 뺏어가는 느낌이에요.
얘는 그냥 탈취해가.
그쵸?
탈취해간다.
이게 바로 사자와 호랑이의 성격 차이라고 뭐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뛰어와요?
오, 어, 얘는 뛰어와.
오.
오.
어, 우와.
자, 우리 호랑이는 낮에는 좀처럼 뛰지 않지만 사자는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오, 차, 오, 차.
어.
동물원의 사자는 뛸 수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뛸 일이 없어서 안 뛴 거지 못 뛴 건 아니었어요.
어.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대도.
얘도?
음.
대도라고 하는 친구인데 수컷이죠.
대도.
고기를 이쪽에서 한번 드릴게요. 잡아보시고.
어, 무서워요.
괜찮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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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우와.
자, 발바닥이 사람 얼굴만 해요.
이야.
싸울 때 오, 기다려.
오, 난리 났어.
어, 어, 어머.
막 노크해요,
달라고.
<laughs> 어머나.
그렇죠? 자, 일단 얘가 먼저 왔으니까 이쪽에서 드릴게요. 기다려.
싸워라.
자, 사월이 얼굴 보시면은 상처가 많습니다.
네.
어, 수컷들은 서열 싸움을 하기 때문에 온몸에 상처와 흉터를 가지고 있어요.
아. 음.
그리고 이제 사람처럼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호랑이보다는 사회성이 뛰어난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머, 막 쳤어.
자기 두고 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어,
자, 저 막 따라오던 애가 딱 멈췄죠?
네.
왜냐?
어.
여기는 서열이 높은 사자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따라오던 친구는 올라오다가 포기하고 여기서 노크를 하고 있죠, 지금. 여기는 아예 약간 이렇게 약간 높으신 분들이다.
어.
근데 보니까는 암컷이 자기가 먹을 거라고 수컷을 한 대 때렸죠. 약간 지금 이 집안은 주도권이 여자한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 그러면은 하나 줘야겠죠?
어.
자, 우리 맨 뒤에 계신 분께 한번 이번엔 토스해볼까요?
어.
맨 뒤에.
야, 맨 뒤에. 야, 맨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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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맨 뒤에.
지금 먹는 암컷의 이름은 앙크미.
앙큼이.
자, 찍게 주시고요.
화 많이 났네.
우리 찍게 제발요.
맞네.
오, 얘
<laughs> 어.
자, 어, 뭐야?
봐. 아니야. 화났어.
기다려, 이거 일단 한번 먹어. 그리고 우리 오늘의 매 맞는 남편은 이름이 아톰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자, 아, 나도 먹고 싶은데 여보 나도 먹으면 안 돼?
매 맞는.
안 돼. <laughs> 이런 거죠. 이런 경우에는 줄 수 없어요. 굳이 저기 수컷 주려 그러면은 또 더 싸우기 때문에.
아. 싸워야 돼. 아.
그리고 이제 못 먹는 사자가 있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하실 필요 없는 게 지금 저희가 주는 거는 간식이에요. 밥이 아니에요.
간식. 네.
우리 마농이라고 하는 친구가 가장 먼저 왔어요.
음.
곰들은 조금 느려요. 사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 마누아. 네. 곰인형 그 자체인 친구인데 우리 마누이한테는 먼저 사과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음.
자, 우리 마누이한테 한번 주겠습니다. 다 먹는데
아, 어, 얼굴이 엄청 커.
입을 쏙 벌리지 않아요. 쏙 꼬린 시켜주는 거예요.
우와, 우와. 어?
어.
자, 이 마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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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과 채집을 할 수가 있는 친구예요.
마농아, 얼굴 좀 보여줘. 아이고. 잘 있었어?
네, 두 개인데. <laughs> 고마워.
<laughs> 에버랜드 마스코트.
어. 자, 하지만 마누이는 이제 가장 이제 동생이었고 우리 가장 큰 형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름은 연개소문.
어.
어, 눈이 엄청 커요.
우와.
연개소문 머리 크기부터가 장난이 아닌데 우리 곰들이 보시면은 눈은 굉장히 작습니다.
어.
머리는 크지만 시력이 많이 퇴화가 됐기 때문에 앞은 잘 못 본다.
어, 진짜. 음.
하지만 이 코랑
그럼 건강을 어떻게 잡아먹는 거예요?
이 형체는 알 수가 있지만 사람처럼 선명하지 않고 보통 후각에 의존해서 살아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음.
자, 우리 연개소문한테는 고기를 한번 드릴게요. 자, 과연 곰돌이들이 고기도 먹을지 고기 한번 보시죠. 연개소문
이야.
오, 슬로우 모션이죠?
어우, 과자 먹듯이 먹네.
자, 사자, 호랑이 그리고 곰과의 차이점은 걔네들은 잘 안 씹어요.
음.
근데 곰들은 콕콕 씹어 먹습니다. 사람처럼 어금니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눈이 진짜 조그맣다. 눈이 진짜 좋다.
음, 이따가 또 올게. 일로와.
엄청 커.
그러게.
이 연개소문 같은 경우에 지금 몸무게 한 삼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뭔가를 먹어서 않고 이거 장난감.
얘는 뭘 돌려. 아.
저거 돌리면은 밑에서 과자가 떨어져요.
아, 그래요?
어, 우와.
어.
자판기 같은 거. 자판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가 좋다. 어머, 어머, 어머.
자판기.
처음에 이게 발로 하다가 이제는 이제 코로 하는 거죠.
네. 어, 머리가 좋다.
연개소문 장난감인데 이제 제가 과자를 한번 드릴게요. 건빵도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바로바로 먹지 않고 자기가 먹을 때까지 모았다가 먹어주세요.
<laughs>
바로 안 먹고, 바로 안 먹고, 바로 안 먹고, 없다? 먹는다. 그렇죠? 굉장히 똑똑한 친구예요. 오른쪽에서 한번 만나보자.
어, 오른쪽으로 어, 제가 먹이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곰들은 좀 똑똑하죠.
안 오네.
웬만하면 문전 같은 거 알아서 오른쪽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치, 진짜로.
오!
오, 오,
우와, 오, 진짜 커.
오! 뭐야? 입맛 완전 돌았나봐요.
오, 오.
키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어.
키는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사십 정도로 알고 있어요.
<laughs>
펭수만 해.
음. 이게 아까 봤던 마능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어.
이름은 톰! 믿기 힘드시겠지만 여섯 살이에요.
어, 톰이 침을 너무 많이 흘려.
음, 아, 젊은 애들이 이렇게 뭐 어린애들이라서 침이 많아요.
무서워.
침이 많아.
음. 지금 사람이 딱 중고등학생이에요. 가장 식욕이 왕성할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에 대한 집착이 강하다.
오오오오오 오오오.
어,
괜찮아?
어,
어.
알바 아니에요?
어, 괜찮아?
저희 차를 밀어주는 것 같지만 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겁니다.
아,
자, 그럼 포세이돈에게도
침 흘리고 난리 났어.
자, 우리 뒤쪽 여성분께서 한번 주실까요?
응, 응, 응.
잡으시죠. 포세이돈! 이야. 침 맞지 마시고요.
어우, 어우, 여기 또 양쪽으로.
<laughs> 난리 났어.
아이고, 양쪽에.
이거 먹고 있어, 나는. 자, 근데 포세이돈이 제가 사과를 줬는데 안 가요, 그쵸?
얘 좀 봐. 얘는 생각하고 있어, 지금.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사과를 원했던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응.
그럼 뭘 원했을까요?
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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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겠죠, 아무래도?
네.
자, 그러면은 고기를 주면 떨어져야겠죠. 그게 맞다면. 아, 우리 앞에 계신 여성분께서 고기를 한번 줘보시죠.
어, 아파. 톰, 톰 아직 안 갔는데? 어, 또 누구 또 왔어? 얘 두 마리야.
이제 가도 되지?
어, 놔준다.
아이고.
아,
어, 간다.
어,
다 된대.
자, 이게 바로 이제 후각이 좋다 보니까 안에 사과도 있고 고기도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고기가 있다는 게. 예.
그래서 고기를 먹고 싶어서 왔는데 사과를 주니까는
아,
이거 아니야.
떨어지지 않는 거죠.
<laughs>
그렇죠?
어,
이거 아니야.
굉장히 어, 영리한 친구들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